내가 좋아했던 너의 향기를 맡으면 혹시 네가 아닐까 고개를 돌려 널 찾을 때 우연히 너의 동네 지나갈 때면 어느새 네 얼굴 자꾸 떠오를 때 그랬나봐. 나 널 좋아하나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바보처럼. 우연히 너의 매일을 알게 되면서 모니터 앞에 널 밤새 기다릴 때 그랬나봐. 나 널 좋아하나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말하지 못한 막막함을 너는 알고 있을까? 오랫동안 기다려온 사랑 내 앞에 숨쉬고 있는 걸. 그랬나봐. 나 널 좋아하나봐. 하루하루 네 생각만 나는 걸. 널 보고 싶다고 잘할 수 있다고 용기 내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돼. 넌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하지. 지금보다 더 좋은 남자 되고 싶다고 널 만나러 가는 이 시간 난 연습해. 그토록 오랜 시간 가슴 속에 숨겨왔던 말 사랑해. 감사합니다.
자, 유회승 씨 오셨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밴드 엔플라잉에서 노래하고 있는 유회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거의 1년 만에 만나네요. 잘 지내셨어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laughs> 뭐하고 지냈어요?
저는 제가 그때 잠깐 얘기했었는데 올해 이제 멤버들이 군 제대를 하고 이제 저희 밴드가 완전체가 돼서 바쁘게 투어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밥은 잘 챙겨 드시고 계시죠?
아, 그럼요.
네.
예.
투어 즐겁게 하고 계시고 많은 팬분들과 또 함께 하고 계시고 저희가 지난해 만났었는데 그때 사실 회승 씨가 저의 데뷔곡인 폴링이라는 곡을 스틸하셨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원곡자보다 잘 불러서 투표로 이기신 분입니다.
아이고.
그래서 오늘 저를 만나러 오는 길이 마음이 편했나요?
아, 당연하죠. 왜냐면 너무 보고 싶었고, 예.
그래.
그때는 또 아예 다른 색깔로 저희만의 색깔로 편곡했기 때문에 또 명곡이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 아이, 또 말씀을 또 그렇게. 근데 굉장히 1년간에 뭔가 여유가 느껴진달까요?
그런가요?
회승 씨? 네.
아, 약간 또 오늘 많은 저희 팬분들이 또 와주시고 또 저기 뒤에까지 이 싱투를 즐기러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또 에너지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응원봉도. 예. 아니, 거의 진행자 수준으로 멘트를 잘 하시는데 지난 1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가 듣기로는 진행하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때 제가 항상 하고 있는 그냥 유튜브에서 개인 라디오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냥 거기서 친구들이랑 얘기하듯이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좀 자연스러워졌나 봐요.
네.
<laughs>
원래 라디오를 굉장히 좋아하시죠?
네, 약간 좀 낭만파여가지고 <laughs> 예, 아날로그적 감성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또 라디오를 좀 혼자 이렇게 끄적끄적 만지다 보니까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라디오의 프로그램 이름이 뭔가요?
하루의 마무리입니다.
하루의 마무리.
네.
그러면 방송도 좀 늦은 시간에 이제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대부분 저녁에 이제 항상 하면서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연 받아서 이제 얘기도 하고, 예, 그러고 있어요.
저녁에. 네. 여러분도 그럼 들으시는 거죠, 그 라디오를?
매일 사연도 보내고. 네. 그러면 가끔 이제 그 청취자로서 혹은 시청자로서 뭔가 매일 소통하는 사이인데 이렇게 저 누구누구예요 할 때 몰라 볼 때도 있지 않나요? 회승 씨가 반대로?
있긴 한데 보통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은 좀 그 딱 기억이 남을 만한 사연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중학교 때 뭐 어디 간다 그랬는데 오늘 대학교 붙은 사연 보낸 애예요.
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아, 그렇구나.
딱 사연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딱 기억이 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기억을 다 해요?
네.
굉장하네요.
<laughs>
저도 라디오 DJ를 한 거의 3년 가까이 했는데,
네.
이제 가끔 그런 사연이 오잖아요. 저 누구누구예요.
네. <laughs>
아니, 사람인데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해요? 몇천 개를. 네. 아, 근데 회승 씨는 굉장히 기억력이 좋은 걸로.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가수 유회승의 음악 이야기를 좀 들어볼 텐데, 이제 회승 씨 하면 사실 고음의 교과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6단 고음으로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저로서는, 저는 이제 중저음을 가지고 있는 가수로서는 굉장히 부러운 부분이에요.
아,
혹시 고음을 내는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회승 씨만의?
노하우, 이제 글쎄요. 노하우라고 하기엔 딱히 반복과 연습인데 저는 그 연습이 생각보다 괜찮았나 봐요. 그 방법이 괜찮았던 것 같고 또 부모님이 주신 <laughs> 또 능력이 좀, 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타고난 목소리도 있고. 네. 그럼 원래부터 노래를 하실 때 원래부터 노래를 잘했어요?
네.
아니면 좀 노력으로 많이 다져진 목소리인가요?
근데 생각보다 그 안에 뭔가가 있었는지 몰라도 원래는 노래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좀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관심이 없었다.
그 고음도 지금처럼 막 이렇게 높이까지는 안 올라가는 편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이 노래방을 하시다 보니까 예, 그 또 친구들 사이에서는 또 노래를 잘 부르고 싶은 욕심이 또 생기고 하니까 혼자 노래방을 자주 가다 보니까 이제 또 많이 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네. 그럼 거의 이제 독학을 한 거네요, 고음을.
네.
혹시 뭐 보컬 트레이닝이나 이런 것도 받으신 적이 있나요?
보컬 트레이닝을 받아본 적은 있는데 이제 회사에 이제 지금 딱 몸을 담게 되면서 이제 연습생 생활을 거의 뭐 짧게 했지만 그 시간 동안 트레이닝을 처음에 받아보다가 아무래도 트레이닝을 받는 그런 특색 같은 게 또 저도 그렇고 회사에서 생각하는 방향이 아닌 것 같아서 그 홀로서기를 이제 <laughs> 시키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다른 멤버들은 레슨을 받고 하는데 회승 씨는 알아서 해라.
<laughs> 약간 밴드 색깔이 생기려면 좀 숙명 같은 거였나 봐요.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으니까 그 색깔을 잃지 말아라. 아, 그렇구나.
네.
저는 회승 씨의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부러운 점도 많고 노래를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거든요. 회승 씨는 좋은 보컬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저는 좋은 보컬?
좋은 목소리.
저는 제 안에 약간 보컬리스트와 또 가수 이런 좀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데 제가 항상 마음이 이끌리는 그런 보컬은 막 가수라는 말 그대로 음악으로 뭔가를 말하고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좋은 보컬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달.
네. <laughs>
전달. 그리고 감정을 전달하고 그렇군요.
네네. 네.
그런 면에서는 회승 씨가 노래뿐만이 아니라 사실 작곡 작사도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팀 내에서도 하시고 좀 이 곡은 내가 만들었지만 잘 만들었다.
네.
혹은 뭐 가장 아끼는 자작곡이 있을까요?
아, 굉장히 여러 곡들이 있는데 아끼는 곡들은 그중에 이제 제가 좀 많이 쓰고 이제 작업을 해놨던 곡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발매한 곡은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하루의 마무리를 하면서 우리 청취자분들한테 좀 들려드리거나 그렇게는 했는데 발매한 곡 중에 굉장히 애정하는 곡은 또 대중적인 곡은 Flashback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네.
Flashback, 네.
그 노래를 굉장히 또 아끼죠.
그렇군요.
네.
어떤 내용이에요?
그 노래를 썼을 때가 이제 코로나 시절이었는데 또 저희 밴드 엔플라잉에게는 또 그 시기가 굉장히 또 절실한 시기였거든요. 또 많은 팬분들을 만나야 하는 시기고 더 음악적인 성장을 갈구하고 그럴 때였는데 뭔가 세상이 안 도와주는 <laughs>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그럴 때 방법을 찾으면서 막 애쓰고 있는데 그러면서 또 저희가 그동안 했던 무대 영상이나 그런 것들을 또 저희 팬분들도 올려주시고 또 방송에 나왔던 거를 다시 한번 재방송으로 보거나 할 때 아, 저때 진짜 좋았는데 막, 아, 너무 그립다 그런 생각을 하다가 이런 행복했던 순간을 내가 이런 시기가 오면 그리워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행복했던 순간에 대한 회상을 썼습니다.
저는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 정말 가슴 아픈 사랑을 하셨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네.
그게 아니었군요. 이게 사실 팬분들과 또 멤버들과 함께했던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만들어진 곡이군요.
네. 네.
가장 애정한다는 자작곡이라고 하시니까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여러분?
<laughs>
혹시 간단하게 한 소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한 구절 제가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내게 주었던 그 사랑 얘기는 다시는 잊을 수 없는 그 설렘이었어. 고마워 전하고 싶은 내 말의 의미가 놓쳐버린 진심일까 알았죠. 네.
<laughs> 어우, 깜짝이야.
<laughs>
정말 놀라운 보컬입니다.
네, 좀 높아가지고 갑자기 부르면 놀라실까봐 <laughs> 조금 바꿔봤습니다.
아니요, 이게 막 소리가 커서 놀란다는 것보다 이 어떤 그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끓어오름, 그 열정이 느껴져가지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옆에서 듣는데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더 많은 곡들을 들어보고 싶지만 너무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네.
엔플라잉의 멤버로서 계속해서 이제 음악 활동을 해 나가실 텐데요.
네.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올해 제가 이제 저는 항상 1년을 목표를 세워놓고 좀 그 목표만 바라보면서 사는 편인데, 올해 목표가 멤버들이 이제 군 제대를 하고 완전한 밴드로서 저희를 기다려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저희 음악을 들려드리고 모습을 보여드리고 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게 제 목표였는데, 좀 올해 이제 거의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아주 굉장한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말까지 이제 또 예정되는 공연이 많아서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또 엔콘4라는 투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마지막까지 저희가 투어를 하니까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싱투유를 위해 준비한 두 번째 곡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이 곡을 방송에서 제가 솔로곡을 많이 안 불러봤는데 이제 또 싱투에 나온 기회에 제가 가장 최근에 발매했던 솔로곡인 미워하다 그리워하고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
네, 그럼 이 마지막 곡 미워하다 그리워하고를 청해 들어보면서
그래요. <laughs> 저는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인데 오늘 이 싱투유 프로그램 하루 종일 즐겨주시느라 또 즐거우시면서도 추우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또 자리 채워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미워하다 그리워하고 들려드릴게요.
괜찮다는 듯 아무렇지 않게 오늘 하루도 그렇게 지나갈 거야. 이젠 제법 익숙한 일상이 가끔은 좀 어색하기는 해도 또 구차해지게 괜스레 연락할까봐 술 한잔 하자는 약속도 가질 않고 너도 그럴까. 우리 흔적을 잊기 위해서 이런 바보 같은 하루를 보낼까. 미워하다 그립고 그립다가 미워져. 다른 사람 만나도 결국 너와 닮은 사랑을 해. 돌아서는 너를 보면 하지 못한 내 마지막 말은 그래 잘 지내 행복하진 말고. 가만히 있으면 멍하니 네 생각이 날까봐 습관처럼 또 뭐라도 했어. 함께 듣던 노래, 함께 했었던 우리 추억들까지도 없었던 걸로 할게. 미워하다 그립고 그립다가 미워져. 다른 사람 만나도 결국 너와 닮은 사랑을 해. 돌아서는 너를 보며 하지 못한 내 마지막 말은 잘 지내 행복하지 말고. 그래 우리 결국엔 노력해도 멀어질 테지. 또 지우도 지워도 소용없어.
조금이라도 나를 정말 사랑했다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이별할 수가 있어. 또 마음 굳게 먹고서 하루를 살아가 볼게. 보고 싶어져도 꾹 참아볼게. 아무 일도 아닌 듯이 하루하루 또 지나갈 거야. 잘 지내볼게. 이젠 안녕. 감사합니다. 유회승이었습니다.